그런 법이라면 나에게도 있다. 그때도 눈치 못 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또 다른 제자는 모르겠습니다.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. 이렇게 떠나간단 말이에요. 떠나가는 뒤에다 대고 제자에게 야, 법 가져가라. 이러기도 한단 말이에요. 야, 이 법 가져가라. 이게 여러분이 매 순간 법 아닌 적이 없어요. 그게 불이법 아니에요? 교리적으로 말하면 법과 진리와 진리 아닌 게 둘로 나뉘면 그게 진리겠어요? 불이법 둘이 아니다. 둘이 아닌 게 진짜 법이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눈이 눈을 볼 수 없는 것처럼 내가 그냥 본래 법이니까 법, 법, 본래 법, 본래 내가 법이니까 이 법을 못 보는 거예요. 눈이 눈을 못 보듯이. 그 문득 돌이켜서 아, 그냥 법이구나. 이걸 확인하면 된단 말이에요. 이 텅 빈, 그러나 살아있는 끝간데 없이 고요하지만 끊임없이 살아 생동하는 이 자기의, 이게 진짜 자기란 말이지. 이게 진짜 자기. 이게 확실하고 분명한데 어떻게 분명하고 어떻게 확실해요? 이렇게 분명하고 이렇게 확실하죠. 근데 이건 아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모르겠단 말이에요. 모름이 확실하단 말이에요. 아는 게 아니에요. 나에게 마음이 없다면 어찌 그대에게 대답할 수 있으며 그대에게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나에게 물을 수 있겠느냐. 내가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고 그대에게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이걸 들을 수가 있겠느냐, 물을 수가 있겠느냐. 그러니까 스승이 어떤 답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죠. 내용은 중요하지 않아요. 스승의 일거수일투족이 전부 답 아닌 게 없으니까, 직진심 아닌 게 없으니까. 그 스승의 일거수일투족만 진리예요? 자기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법이에요. 다 직진심이에요. 자기가 늘 직진심 하면서 물어본단 말이에요. 도가 무엇입니까? 그게 직진심이에요. 도가 무엇입니까? 그거라고요. 근데 여기서 또 따로 도를 또 따로 찾으려고 한단 말이죠.